오늘부터 아가서를 공부하게 되는데요. 좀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죠? 마태복음이 좋습니까? 아가서가 좋습니까? 이제 아가서에는 관심이 없으실 연세는 아니시죠? <laughs> 예, 아가서는 어떤 사랑의 농도가 굉장히 진한 말씀입니다. 원래 이 아가서는 영어로는 Song of Songs, 노래 중에 노래라는 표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노래 중에 노래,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당연히 사랑이죠. 사랑은 노래 중에 노래입니다. 일반 유행가도 사랑에 대한 내용이 제일 많을 겁니다. 사랑은 동서고금을 떠나서 인간 모두에게 가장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다면, 또 사랑을 알지 못한다면, 사랑을 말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산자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산자는 반드시 사랑 속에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 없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죽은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자, 이 아가서의 배경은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 이야기죠. 그런데 언제 때 이야기냐면 솔로몬이 젊었을 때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시가서에 보면 솔로몬의 글이 많잖아요. 잠언도 있고 전도서도 있고 아가도 있고. 근데 제일 젊을 때 내용을 다룬 것이 아가서입니다. 그러니까 왕이 되기 전부터 왕이 된 후에 그때 이야기입니다. 젊었을 때 이야기입니다. 사랑은 젊었을 때가 가장, 어, 가장 아름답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하여튼 왕성할 때잖아요. 어떤 사랑의 왕성함을 그린 것. 그렇죠? 그 다음에 잠언은 한창 일할 중년 때 이야기입니다. 전도서는 말년의 이야기죠. 그래서 제 그 처음에 보면 전도서 보면 헛되고 헛되니 헛되어서 헛되도다. 이런 말은 연세가 드신 분이 할 얘기지 젊은 이제 한 십 대가 뭐 인생은 헛되고 헛되니 헛되어서 헛되다 이런 말은 어울리지 않잖아요. 근데 사실은 제가 아가서는 어, 이번이 처음 강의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아가서를 강의해 본 적이 없어요. 중간에 뭐 이렇게 한 구절, 뭐 몇 구절을 한 적이 있지만 처음입니다. 왜 처음이냐면 제가 아주 이십 대부터 제가 신학을 해서 늘 마음 먹었던 것이 뭐냐면 내가 시가서는 나이 육십이 넘어서 할 것이라고 마음을 먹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육십 전에는 아가서는 그냥 혼자는 공부해도 강해는 안 할 거다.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 이, 이 전, 그러니까 이 시가서, 예? 뭐 잠언, 시편 다 이것은 좀 인생을 알아야지. 인생을 모르면서 이것을 강해한다는 것은 조금 너무 어려워 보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신학, 하나님에 대한 학문이라고 그러잖아요. 신학도 알아야 되지만 인생도 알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다른 것은 뭐 좀 인생을 조금 몰라도 이렇게 강의할 수 있지만 시가서는 최대한 인생을 좀 알아야 되는데 인생을 좀 알려면 나이 육십은 좀 지나야 되지 않겠나 하는 차원에서 시가서를 계속 미뤘어요. 그러니까 부분적으로는 했지만 이렇게 전체를 다 하는 것은 어 뭐 그런 잠언이나 또 뭐 시편 같은 건 좀 이렇게 하긴 했지만 이 아가서는 처음입니다. 근데 특별히 아가서 같은 경우도 인생을 좀 알아야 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번에 처음 하게 되는데요. 자, 아가서는 사랑의 노래입니다. 그리고 사랑의 그 흐름은 정말 어떤 감성적인 부분도 있고 또 서로를 향한 어떤 그런 이성적인 마음도 있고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어우러진 거잖아요. 근데 이제 어, 솔로몬이 왕이 더 되기 전에 이제 어떤 어, 포도원을 가게 됐습니다. 근데 그 포도원에 일하는 여인이 있었어요. 근데 그 여인은 얼굴이 좀 거무점점하고, 그러니까 그 여인이 그 얼굴이 검다고 해서 어떤 사람은 이거는 아프리카 계통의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뭐 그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면 그 오빠들이 있어요. 그 오빠들이 포도원지기로 이 동생을 일을 시킨 겁니다. 근데 이제 아버지는 안 계신 것 같아요. 어머니가 계시고 그 다음에 저 두 오빠가 있는데 이 오빠가 일을 시키려니까 이 술람미 여인이 오빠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어, 오늘 본문에 보면 어, 자기 오빠를 오빠라고 부르지 않고 뭐라고 부르냐면 육 절에 보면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음이라 그러죠. 자, 내 어머니의 아들이면 누구예요? 오빠잖아요. 그럼 오빠라 그러면 되지 왜 내 어머니의 아들이라 그래요? 마음에 안 드는 거지. 네? 그러니까 오빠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어, 형제간에 좀, 좀 불만 있으면 아이고 엄마가 낳은 아들이 <laughs> 말이에요. 영 시원치 않아요 그러잖아요. 예? 형이라고 하든지 그러지 않고 엄마가 낳은 아들이 그렇게 말하듯이 여기 보면 술람미 여인이 내 어머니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그러니까 이제 포도원에서 일을 하니까 얼굴이 많이 탔겠죠.
자, 이 여인인데 이 여인을 솔로몬이 발견하고 좋아했어요. 그래서 이 술람미 여인을 좋아한 솔로몬이 그 사랑의 노래를 부른 겁니다. 그렇죠? 굉장히 어떤 진한 사랑. 그래서 어, 이 이야기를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밀접한 성의 문제로까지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굉장히 그 내용이 이게 보통 진한 것이 아닙니다. 이게 사실은 어, 제가 원문으로 읽어보진 않았지만 원문으로 읽으면 이 한국말로 번역된 정도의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굉장히 진한 성적 묘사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어떤 분은 책을 냈어요. 아주 그리스도인의 성문제를 어떻게 보아야 하는가 해서 이 아가서를 다루긴 합니다. 그래서 이 아가서가 이제 성경 육십육 권 중에 한 권이잖아요. 그러면 이 사-, 진한 사랑의 이야기가 어떻게 정경의 한 부분으로 되었는가 하는 건데요. 자, 이것이 어떤 개인적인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어떤 사랑 이야기로 보아야 되느냐, 아니면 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사랑의 문제로 해석을 해야 되느냐. 또 한쪽은, 어, 교회와 예수님의 관계, 신랑 신부의 관계로서 이 문제를 보아야 되느냐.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학자들의 의견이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일차적으로 봐야 돼요. 일차적으로 이것은 솔로몬과 술람미의 인간의 인간의 사랑 이야기로 봐야 합니다. 하지만 이 사랑 이야기를 적용할 때, 적용할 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그리고 예수님과 교회의 관계로 적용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이 아가서가 사실은, 어, 여러분들에 의해서 이제 그 강해가 됐는데요. 대부분 강해가 굉장히 그 알레고리칼한 차원에서 강해가 많이 됐어요. 이 알레고리칼한 것은 뭐냐면 딱 뭐 술람미 여인은 뭐, 또 솔로몬은 뭐, 에? 뭐 솔로몬은 예수님, 또 뭐 술람미 여인은 뭐, 또 거기 나오는 뭐 포도는 뭐고, 포도는 뭐고, 입맞춤은 뭐고, 이렇게 하나하나 거기 다 의미 부여를 한 겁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무리가 있어요. 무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알레고리칼한 방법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그리고, 어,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 교회의 관계, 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적용할 수는 있지만 이것을 딱 거기에 부착시키면 좀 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일차적으로는 실제 있는 그대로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의 문제로 해석을 하되 이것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교회와 예수님의 관계로 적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 이런 차원에서 이제 이 아가서가 팔 장까지 있는데요. 이 팔 장까지 얘기를 이제 아마, 어, 사월 말까지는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통해서 지금까지 이제 마태복음의 이야기는 어떤 예수님이 제자를 가리키는 이야기, 또 십자가 이야기가 많다면 정말로 사랑의 이야기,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이 얼마나 얼마나 아주 짜릿한 것인가. 그렇죠? 그래서 이 표제가, 표제가 아니라 제목이 Song of Songs, 예? 노래 중에 노래입니다. 노래 중에 노래는 사랑의 이야기인 거죠. 자, 그러면, 어, 오늘 본문이 이제 일 장 일부터 이 장 칠 절까지를 보면요. 제일 처음에 솔로몬의 아가라 이렇게 시작하죠. 그러니까 솔로몬의 그런 노래 중에 노래다 이거죠. 자, 그 노래가 첫 번째는 이제 이 절부터 육 절까지는 그 사랑에 빠진 술람미 여인의 고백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 아가서 좀 어려운 것은 뭐냐면 이것이 누구의 노래인가를 잘 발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칠 절부터 이 장 칠 절까지는 어떤 솔로몬이 고백하는 노래와 또 서로가 고백하는 노래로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육 절까지 보면 이 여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절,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다. 입맞추기를 원하니. 누가 원하는 거예요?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보고 그 여인이 나에게 입맞추기를 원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반대입니다. 술람미 여인이 그 솔로몬을 향해서 그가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요즘 시대로 해도 결코 이 뭐 요즘 흐름보다 더 앞섰어. 굉장히 지난 이야기입니다. 그가 나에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다. 그러니까 굉장히 열정적 차원에서 사랑을 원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삼 절을 보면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음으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그 많은 처녀들이 솔로몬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이 너무나도 이 사람은 어때요? 기름이 향기로워서 굉장히 향기롭고 그 다음에 앞에는 포도주와 같은 그런 남자이기 때문에 정말로 굉장히 좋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 남자가 나에게 입맞추기를 원한다. 그런데 그 남자가 그런 인기 있는 남자임에도 불구하고 이 술람미 여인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사 절을 보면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그죠? 여기 보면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끈다. 한 남자가 한 여인을 방으로 이끈다는 것은 굉장히 은밀한 상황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남자가 굉장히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남자임에도 불구하고 그 남자가 나를 개인적으로 이렇게 사랑한다. 나를 이렇게 사랑한다 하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랑으로 인하여 기뻐한다. 즐거워한다. 나는, 음, 나는, 어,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이 여인이 그 남자에게, 에? 우리라, 저기, 너라 그래, 너라 그래. 그죠? 그러니까, 어, 이 남자는 왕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왕이 되기 전에 이 여자를 만나서 왕이 될 때 이 여자도 계속 이어졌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왕에게 임금님, 아무리 뭐 사랑하는 사람이라도 근데 여기는 너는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가장 은밀한 사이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 이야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여인이 그 솔로몬을 엄청 사랑해요. 하지만 그 사랑은 그 솔로몬이 자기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것이다. 그가 나를 너무너무 사랑한다. 그래서 그 사랑을 오 절 서로의 관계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그러죠. 자, 성전에 들어가면 뭐가 있습니까? 지성소와 그 성전을 그 가로막는 휘장이 있죠. 휘장은 그것이 굉장히 질긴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두꺼워요. 그래서 찢어지지가 않아요. 그럼 완전 방음이 될 정도로 이렇게 두껍고 찢어지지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그 휘장이 그 갈라진 것은 굉장한 갈라짐이에요. 이건 사람의 힘으로 찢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 술람미 여인은 자기를 뭐라 그래요? 게달의 장막, 게달의 장막. 그리고 솔로몬의 휘장. 그러니까 솔로몬의 휘장은 게달의 장막으로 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과 자기의 관계는 솔로몬은 휘장이고 자기는 휘장의 그 재료인, 에? 게달의 장막이니까 서로가 서로 뭐 이렇게 떨어질 수 없는 그런 관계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솔로몬과 자기의 관계는 이것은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그런 관계라고 지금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나오는 이야기는 그 여인을 향한 그런 솔로몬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여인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그 오빠들에 대해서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라고 지금 육 절 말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 여인이 불만이 있습니다. 그 오빠들이 자기한테 일을 시킨 거예요. 그 일이 뭐냐면 포도원지기로 삼았습니다. 그럼 포도원지기로 일을 하니까 어, 좀 거칠기도 하고 또 얼굴도 어, 검게 탄 그런 모습이죠. 그런데 이러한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그 여인을 어떻게 부르고 있어요? 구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 구 절 보면 내 사랑아 그러죠. 내 사랑아, 내 사랑아. 또 십오 절을 보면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도다. 어? 굉장히 예쁜 여인으로 부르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보냐면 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나의 사랑하는 자. 십사 절도 보면 어, 십사 절 내 사랑아, 그쵸? 이렇게 말하죠. 십사 절 그 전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또 십육 절을 보면 또 나의 사랑하는 자야. 여기 보면 어, 내 사랑아, 나의 사랑하는 자라고 말하죠. 그래서 여기 보면 자세히 읽어보면 뭐 야생화 같은 그런 여인, 야생화 같아요. 하지만 그를 가장 예쁜 꽃으로 여긴다. 그래서 계속 꽃 이름이 나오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비록 얼굴은 검게 탔지만 포도원지기로 일을 하지만 그를 향한 솔로몬의 사랑은 나의 사랑아, 나의 사랑아, 내 여인아. 그렇게 말하면서 굉장히 예쁘게 묘사하는 겁니다. 그 묘사하는 사랑의 관계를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서로를 사랑을 고백해요. 그러니까 이 절을 보면 이 장 이 절입니다. 여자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여자 중에 내 사랑은, 그 여자 중에 많은 여자가 있잖아요. 내 사랑은 술람미 여인이죠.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이것이 그 여인을 향한 솔로몬의 마음입니다. 또 이 여인은 또 솔로몬을 볼 때 삼 절 남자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숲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와, <laughs> 자, 여러분 이런 사랑의 고백을 해보신 적 있습니까? 인간 최초의 사람이 누구죠? 아담과 하와. 하나님이 아담이 독처하는 것이 별로 안 좋아서 하와를 만들었잖아요. 하와를 본 아담이 한 사랑의 고백이 뭐죠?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그러니까 인간 최초부터 인간은 사랑을 고백하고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은 정말로 사랑의 고백을, 근데 그 사랑이 얼마나 진한지요. 오 절을 보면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돋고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습니다. 사랑함으로 병이 생긴 게 뭐예요? 상사병. <laughs> 그죠? 너무 사랑해서 어? 병이 생겼다고 말한단 말이죠. 그리고 칠 절을 뭐라고 말하냐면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이게 뭐예요? 우리들의 사랑을 어느 누구도 방해하지 말라 이거죠. 그러니까 이 사랑의 정도가 굉장히 깊은 거죠. 이런 사랑의 고백, 이런 사랑의 나눔, 이건 보통 사랑이 아니죠. 굉장히 진한 사랑입니다. 진한 사랑이기 때문에 노래 중에 노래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생각해 보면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가 이런 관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아름답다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뭐 잘난 거 있습니까? 부족한 게 많죠. 실수성이요. 근데 그런 거칠고 야생화 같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보고 얘기했던 나의 사랑아, 너의 사랑이 너무너무 아름답구나. 너의 모습이 너무너무 아름답구나라고 누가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한 작품입니다. 누가 우리를 못났다고 말하시면 이렇게 말하십시오. 그런 말 하지 마. 하나님이 나를 작품으로 만드셨어. 하나님의 작품을 함부로 건들지 마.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하나님 그렇게 생각하세요. 진짜로. 그리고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크시고 사랑스러운 분이신 겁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가 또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그냥 막연한 그런 피상적인 하나님, 나, 이게 아닙니다. 굉장히 깊고 농도가 깊은 사랑의 관계입니다. 그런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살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과 우리의 깊은 사랑을 늘 고백하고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